안녕하세요, 템떠러리입니다.
안녕히 계세요.
지금 저는 다 끝났기 때문에 그럼 여러분 다음 촬영장에서 봅시다. 안녕.
내가 만든 단어 난 되고 싶어 모든 story yeah we know 두려움은 zero 지금 반대로 설레임 심장 시속 시속 백 킬로미터 내 모든 조명들이
경계를 break break out 어디든지 겨눠봐. 이젠 우리가 방아쇠 당겨 잘 봐.
오랜 기다림의 끝에 불을 붙여 시동 거는 순간 it's game over.
We face 거침없이 end it 더 꺾어 붕 뜨는 몸은 마치 like a roller coaster. 같은 길을 향해 가지 않아 이제 쉬지 말래 나만의 새로운 길을 만들어.
벗어나 터질 듯한 에너지
새롭게 날 채워 다시.
그걸 아, 아, 아,
야, 이 카펫 비싼 거야.
오케이. 아니 진짜 이게 짱이네.
야, 그만해.
<laughs> 너무 많아.
너무 많아. 너무 많아. 너무 많아.
자, 아니 물을 왜 붓냐고. 형, 손 조심해, 손 조심해.
아니 지금 됐어. 그냥 손으로 열어, 열어 이렇게.
제노 힘 보여주자.
그러니까 작은 거를 퍼서 작은 걸 퍼자.
아,
이거는 할머니 드리고. 네, 오늘의 게임에 하기에 앞서서 나재민 이 게임입니다.
어.
아시죠 다들? 네, 혼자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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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왜? 매미가 뭐야?
찍찍 찍. 어이없네.
찍찍 찍찍.
강아지.
뭐야 뭐야?
오.
찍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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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이거는
찍찍. 오글거림. 좋았어.
일 대 십 하고 왔다.
오케이, 가! 아. 마크 형 오늘 웃음 너무 많아. 앞으로 십 분 동안 웃지 마.
잠깐만, 나 신발에.
자, 하나.
빨리 자를게요. 빨리 자를게요. 하나, 둘, 셋.
Whatever.
Yeah. 넌 자극적인 내 감각. Yeah, 버틸 덕이 없잖아 나 긴장을 더 풀고서 나 bon appétit now that's right.
입맛 맛대로 골라 맛듯이.
히야 히야.
Yeah, 큰일이 난 것 같아. 원래 이러는 거야. 말도 안 되는 거잖아. 이러다가 난.